이날 미국 증시, 유럽 증시, 아시아 증시까지 일제히 상승하는 흐름이었습니다. 미국 증시가 가장 좀 선두에 나서서 가장 빨리 움직였는데요. 어제 이 전거래일 미 증시를 보면은 1% 안팎의 상승 흐름을 나타냈죠. 이런 흐름을 고스란히 이어받으면서 유럽과 아시아 증시도 큰 폭의 상승을 보였던 거고요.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전거래일의 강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다만 좀 상승 탄력은 제한됐는데요. 먼저 미국 증시 마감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. 이전 거래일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됐다라는 소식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. 이 재료가 이날에도 좀 간밤에도 꾸준히 이어지는 흐름이었는데요. 다만 한 차례 반영이 됐기 때문에 상승 탄력은 상당히 좀 제한되는 흐름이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이 스탠리 피셔 연준의 부의장, 당초에는 매파였는데요. 이날은 비둘기적 발언을 하면서 시장의 훈풍으로 함께 작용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부터 하루 동안의 흐름 체크해 보겠습니다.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0.1% 아주 소폭 상승을 했고요. 16,569.98포인트 거래 마쳤습니다. 장 초반의 탄력이 좀 더 좋았고요. 오후장에는 조금씩 상승폭을 반납을 하면서 강보합권에서 겨우 거래를 마치는 흐름이었고요. 그래도 장중 내내 플러스권에서의 흐름은 보였습니다. 거래량이 상당히 좀 제한됐다라는 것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30개 구성 종목들의 흐름도 보겠습니다. 오른 종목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. 이날 15개 종목 절반이 올랐는데요. 가장 탄력이 좋았던 종목은 IT 업체 가운데 인텔입니다. 1.29% 상승을 했고요. 그 뒤를 이은 종목은 중장비 제조업체 캐터필러입니다. 이 밖에도 시스코 시스템즈와 월트디즈니, P&G, 홈디포 순으로 상승 탄력이 좋았고요. 반면에 조정받은 12개 종목도 보겠습니다. 미국의 대표적인 카드 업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아멕스가 이날 흐름이 좀 가장 좋지 못한 양상이었는데요. 지금 보시죠. 종가상으로 좀 집계를 해보니까 이것보다 더 크게 밀려난 종목이 있네요. 엑손모빌입니다. 1% 넘게 밀려났고요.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0.59%의 하락, 이 밖에도 월마트나 화이자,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순으로 낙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S&P 500 지수 확인하겠습니다. S&P 500도 이날 올랐는데요. 거의 전거래일 종가 수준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. 0.28% 상승으로 1936.92포인트고요. 마지막으로 나스닥 보겠습니다. 이날 기술주들의 상승 탄력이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테슬라 같은 종목들 상승 탄력 좋았고요. 태양광주들도 일제히 강세 흐름을 나타내면서 3대 지수 가운데 나스닥이 가장 두드러지는 상승폭을 보여줬습니다. 0.7% 상승 4,400선 위로 올라섰는데요. 4,401.33포인트 종가입니다. 이날 오후장에서도 꾸준히 이런 흐름이 좀 이어지는 양상을 보여줬습니다.
특징적인 종목 체크해 보겠습니다. 미국에서는 또 하나의 M&A 소식이 나왔습니다. 미국의 대표적인 에너지 업체 킨더모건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. 이 회사는 관계사를 포함한 석유, 가스 파이프라인을 이 440억 달러, 우리 돈으로 45조 원을 들여서 하나의 조직으로 통합하기로 했습니다. 이 규모에 상당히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. 지난 1999년 엑손과 모빌의 합병 이후에 역대 두 번째 에너지 업체의 합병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서 이 킨더모건 같은 경우는 주가 급등했는데요. 9% 올랐습니다. 40달러를 눈앞에 두고 39.37달러의 종가가 형성됐고요. 장 초반에 갭상승으로 출발을 했고 이런 큰 폭의 상승 흐름은 종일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. 두 번째로 테슬라 보겠습니다. 급등입니다. 증권사의 입김 효과가 작용을 했는데요. 바로 도이치뱅크 쪽에서 투자 의견과 목표가를 대폭 상향 조정했기 때문입니다. 이 도이치뱅크 쪽에서는요, 테슬라의 개발 비용은 줄어들고 수익은 크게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당초의 투자 의견 중립에서 매수로 올려잡고 목표 주가는 220달러에서 310달러로 크게 올렸습니다. 이에 따라서 테슬라는 5개월 내 최고치의 주가 흐름을 나타냈는데요. 이날도 4%대 강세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. 글로벌 증시 마감 시황이었습니다.